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의 법문의 주제는 무엇인지요?
네, 오늘은 추석을 맞아 추석은 복 짓는 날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은 설법 부탁드립니다.
복을 지으려면은 인욕과 즐거운 마음으로 희생이 필요합니다. 서리온 지붕이 비가 새듯이 복은 진심이 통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살게 하니 우리도 당연히 자연에게 고마움을 표시하는 날, 국가 천제날입니다. 올해 추석은 단기 사천삼백오십오 년 음력 팔월 십오일이잖아요. 불교에서는 극락세계 아미타 제일입니다. 추석은 자연도 우리에게 주듯 우리도 누군가에게 줘야 하는 것입니다. 천신께, 조상님께, 가족에게. 조상님께는 제를 통해 효도를 하고 가족들과는 소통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가장 좋은 방법은 불교에서 말하는 사무량심이 적격입니다. 모두가 상을 내지 않는 무주상보시입니다. 첫째, 자, 조건 없이 주는 것, 베푸는 것입니다. 둘째, 비, 상대방의 슬픔이나 괴로움을 내 마음으로 품어 주는 것입니다. 셋째, 희, 상대방의 기쁨은 내 기쁨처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넷째, 사, 상대방의 좋고 나쁨 없이 평정심으로 우정으로 해야 합니다. 이것은 절에서 배운 것을 가정에 실천하고 사회에 환원하는 것입니다. 절에는 기부하는 통을 복전함이라고 합니다. 복을 짓는 밭이고 씨앗을 뿌리기, 불전함, 붓다 농사 짓는 밭, 씨앗을 뿌리기, 붓다 되기. 그래서 복전함, 불전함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기부 연습입니다. 자리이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은 훈련장입니다. 스님은 붓다 되는 교육장이고 제가 불자는 삶의 훈련장입니다. 그러기에 불자는 절의 건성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추석은 가을을 축하한다는 의미와 수확의 고마움, 행사는 삼국시대 이전 고대부터 자연의 고마움에서 비롯되어 행해졌고, 또 추석은 각 나라마다 추석 문화가 따로 전해집니다.
추석을 한가위, 한은 큰 뜻이고 가위는 가운데, 수학의 중심, 삼국시대 뱃삼놀이에서 의식 대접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추수로 말미암아 고마움으로 국민 모두가 화합하고 복지와 행복한 나라가 되는 것이 국가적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석은 설, 단오와 함께 우리의 삼 대 명절로 되어 있습니다. 일 년 중 가장 풍요를 나타내어 핵곡식과 핵과일을 천신께 올리고 가정에서는 조상님께 제 올리고 가족을 화합시킵니다. 불교에서도 이날은 절의 육공양, 초, 향, 쌀, 꽃, 과일, 연등을 올리면서 신도들에게 축원해 드립니다. 조상님 선조가 안 계셨다면 우리가 있겠습니까? 요즘 젊은 세대들은 제, 제, 미신이다, 귀찮다, 재력이 없다, 종교 핑계 삼아 조상님께 제 안 올리려고 하는데 이것은 근본 뿌리를 부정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좋은 미풍양속이 없어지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문화와 관습은 역사를 만듭니다. 문화가 강할수록 역사는 깊습니다. 깊은 문화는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문화를 보세요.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세계 제일 문화 강국이 됐습니다. 내 가족이 잘 되려면은 조상님을 잘 모십시오. 웬 꼰대 같은 말씀이라고요? 종교를 떠나서입니다. 인생 육십이 되어야 알아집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심봉사 눈뜬 사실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소설이라고요? 소설이 현실입니다. 모든 드라마, 연극, 영화, 음악은 현실 세계에 있는 사실이 모태입니다. 조금 앞서거니 뒤서거니 차이지 옛날에는 가상세계에서나 볼서나 불보던 한 것을 지금은 모두가 현실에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일 세기지만은 가정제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스님이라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추석은 앞서 말했듯이 복짓는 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를 지내고 나면 무엇인가 남습니다. 왜? 이뭣고. 의문은 자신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불교에서 복짓는 방법은 보시가 있습니다. 이런 날에 세워, <clears throat> 사용하십시오. 효과적입니다. 보시는 주는 것입니다. 베푸는 것입니다. 조건 없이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전부가 무주상 보시입니다. 하고 나서 생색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주어라. 이유 없이 무주상으로 이익을 떠나 공덕을 베풀라고 했습니다. 둘째, 항상 주어라. 계속 지속적으로 변덕 없이 주라고 했습니다. 셋째, 빈 곳에 줘라. 어려운 곳, 약한 곳, 소외된 곳, 복지 사각지대 잘 살게 해주는 것입니다. 넷째, 행복하게 붓다의 종자 씨앗을 줘라. 깨달음이 지혜와 자비. 특히 이 모든 줌을 가족에게 베풀고 모두에게 함께 하십시오. 평화와 행복은 주는 데서 옵니다. 가족들에게 오늘 명절만큼은 조건 없이 잘해주는 날입니다. 짜증 없이 걱정 없이 명절이 되어야 모두가 즐겁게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른들께서는 정치, 종교 이야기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난처한 질문을 않고 그저 추석 명절을 자연한테 감사드리고 조상님과 부모님에게 고마움 받들고 존경하고 형제와 친척들과 우애로 화합 발언해야 합니다. 사회가 행복해지려면 교육의 이상을 가지고 국가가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국민 전체가 부지런하고 의식이 깨어 있어야 가능하며 절대 빈곤층이 없는 복지국가가 되어야 합니다. 어려운 자가 소외받지 않고 평등 공평해야 합니다. 가진 자는 기부 문화가 정착되는 씨앗을 뿌려줘야 사회는 아름다워집니다. 보시는 재물과 돈으로만 하는 것으로 아는데 불교에서는 돈 없이 보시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이것을 무재칠시라고 합니다. 이번에 실천해 보십시오. 대단한 반응이 올 것입니다. 첫째, 좌시, 알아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둘째, 좌시, 자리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셋째, 신시, 몸으로 힘든 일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넷째, 심시, 마음으로 편안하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다섯째, 안시, 눈으로 보아 알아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섯째, 화환시, 부드러운 웃는 얼굴로 상대방을 편안하게 하고 안심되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언시, 부드러운 말로 도와주는 것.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고 죽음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이왕이면 다홍치마, 공손입니다. 우리는 해마다 좋은 명절에 즐거워야 할 때 사건 사고가 많은데 올해 추석은 만큼은 삼 년간 코로나로 힘든 날을 보냈으니 이번 추석만큼은 사건 사고 없이 무사히 넘겨주시기를 발원드립니다. 엄숙하고 즐거운 날이니 되시기를 바람드리며 그래서 제안을 해봅니다. 이번 추석 명절만큼은 남성들이 음식을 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는 날로 했으면 가족이 좀 더 소통되고 개혁을 맞아 여성의 수고로움이 덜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추석은 단순히 명절, 제, 제를 지내는 날로만 보지 말고 그와 함께 온 국민이 복짓는 날로 자연에게 감사드리고 자연 보호하는 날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소승의 작은 바람을 말씀드렸습니다. 천령사 신도 여러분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천령사 주지 인암 금강입니다.